썬시니어 케어 서비스입니다. 아이오티 에너지 센서를 활용하여 시니어분들의 건강활동을 관찰하여 드립니다. 티비 셋톱박스에 연결하여 에너지 모니터링 및 시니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티비 화면 및 리모컨을 이용하여 사용하기 쉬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옥상 태양광 발전소 설치 시 발전량에 따른 전기 생산 금액을 일 단위로 제공하여 드립니다. 시니어분들의 건강활동 이상 발생 시 보호자 연락 및 긴급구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각 지자체별로 설치하는 시니어 건강관리 체크 시스템 및 보호자 휴대폰 단말기에 연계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조명, 가전제품, 에어컨 등 전자제품의 전력 사용 패턴 분석을 하여 시니어분들의 건강 상태를 분석합니다. 각 제품에 설치된 아이오티 에너지 센서는 무선통신 방식으로 티비 셋톱박스에 연결됩니다. 부가 서비스로 유전자 분석 진단키트를 활용하여 혈관 건강, 피부 노화, 탈모, 다이어트 검사를 하여 건강관리를 해드립니다. 전문 서비스로 유전자 분석 진단키트를 활용하여 한국인에게 발병률이 높은 열두 가지 암 유전자를 집중 분석하여 드립니다. 서비스에 따라 가정 및 병원에 방문하여 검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